실사 출력기를 제어할 컴퓨터를 켜줍니다. 바탕화면에 와사치 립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실사 출력기를 제어하는 전용 출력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이 실행되면 레이아웃 탭을 눌러 화면을 전환하고 인쇄할 파일을 불러옵니다. 여러 파일 형식을 불러올 수 있지만 고화질 출력을 위해 EPS나 PDF 등의 확장자를 가장 추천합니다. 파일이 올바르게 업로드되면 레이아웃 탭에서 자동으로 미리 보기를 띄워주는데 이때 마우스 우클릭으로 출력 방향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미리 보기 화면이 다소 깨져 보일 수 있지만 실제 출력 품질과는 무관합니다. 메뉴에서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을 찾아 클릭하세요. 프린터의 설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캔버스천의 인쇄 시에는 꼭 캘지 고속으로 설정을 맞춰주세요. 현수막용 세팅으로 인쇄 시 잉크량이 과다해 색이 어두워지고 번지는 현상이 발생하며 건조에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설정이 올바른지 확인 뒤 Print and Rip 버튼을 눌러 파일을 실사 출력기로 전송합니다. 전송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므로 여러 번 클릭하시지 마시고 기다려주세요. 인쇄가 시작되면 절대로 출력 헤드의 경로에 신체 부위를 넣지 마세요. 손이나 머리카락 등이 끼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출력을 하는 동안 출력 범위 폭 외에도 잉크 흐름을 제어하기 위해 헤드가 반대편 끝으로 이동하는 경우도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출력물의 색상이 의도한 대로 나오는지 확인하고 그렇지 않다면 용지가 알맞은지 프린팅 설정이 올바른지 확인하세요. 만약 색상이 너무 연하게 나오거나 잉크 얼룩이 묻어나온다면 출력을 취소하고 헤드 청소를 실행해주세요. 출력을 취소하는 버튼은 캔슬입니다. 한 번 누르면 일시정지하고 한 번 더 누르면 출력을 다시 시작하여 작업을 완전히 취소하려면 2에서 4초 정도로 길게 눌러주어야 합니다. 색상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문제가 있어 작업을 취소했다면 헤드 청소를 1회 실시합니다. 헤드 청소 버튼은 오른쪽 방향키를 2초 이상 누를 경우 실행됩니다. 헤드 청소는 헤드에 무리가 가므로 두 번 연속으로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헤드 청소 후 노즐 막힘을 점검하기 위해서 프린팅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프린팅 테스트는 현재 출력 중인 인쇄물이 없는 상태에서 왼쪽 화살표 버튼으로 2초 이상 눌러줍니다.
테스트 결과를 보고 이상이 없다면 다시 파일을 전송해 출력을 시작합니다. 출력이 끝나면 커팅 버튼을 2초 이상 눌러 커팅을 진행합니다. 헤드 하단에 칼날이 달려있으므로 커팅 시 헤드 부분에 신체가 끼는 사고가 없도록 주의합니다. 커팅이 끝나면 실사 출력기의 커버를 덮고 전원을 끕니다. 사용했던 프로그램과 PC의 전원도 종료해주세요.